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은혜로운 빛이여, 하늘에 계시며 영원하신 성부의 찬란한 빛이여, 거룩하시고 복되시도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해 저무는 이때에 우리는 황혼빛을 바라보며 주님께 찬양의 노래를 부르나이다. 하느님 성부 성자 성령이여, 주님은 언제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시오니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성자여, 온 세상으로부터 영광 받으소서. 오늘 시편의 말씀은 백육 편의 말씀입니다. 알렐루야, 주님께 감사 노래 불러라. 그는 어지시다. 그의 사랑 영원하시다. 주께서
주께서 이루신 그 크신
기적들
그 누가 다 말할 수 있으랴, 다 찬양할 수 있으랴.
복되어라. 항상 바로 사느니 옳은 일 하는 사람이여.
주여, 당신의 백성을 어렵게 여기실 때 생각하소서. 당신 백성 구하실 때 나를 찾아주소서.
친히 택하신 백성과 함께 나도 복을 누리고
당신 백성의 기쁨을 함께 기뻐하고 당신이 주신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독서는 마태오복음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길을 가시다가 마태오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라오라 하고 부르셨다. 그러자 그는 일어나서 예수를 따라 나섰다. 예수께서 마태오의 집에서 음식을 잡수실 때에 세리와 죄인들도 많이 와서 예수와 그 제자들과 함께 음식을 먹게 되었다. 이것을 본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예수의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당신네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어울려 음식을 나누는 것이요 하고 물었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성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자에게는 필요하다. 너희는 가서 내가 바라는 것은 동물을 잡아 나에게 바치는 제사가 아니라 이웃에게 베푸는 자선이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가를 배워라. 나는 선한 사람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하고 말씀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성모 마리아 성가 함께 바칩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오며 내 마음이 나를 구원하신 하느님을 기뻐합니다.
주님께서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으니 이제부터 온 백성이 그를 복되다 할 것입니다.
전능하신 분께서 내게 큰 일을 행하셨으니 주님의 이름 거룩하십니다.
주님을 두려워하는 들에게는 대대로 구원의 자비를 베푸십니다.
주님께서 전능하신 팔을 펼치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권세 있는 자들을 그 자리에서 내치시고 보잘것없는 이들을 높이셨습니다.
굶주린 사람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사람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주님은 약속하신 자비를 기억하시어 주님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토록 자비를 베푸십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나타내시며
주님의 구원을 허락하소서.
주여, 모든 성직자들을 의롭게 하시어
주님의 백성을 기쁘게 하소서.
주여, 우리나라를 정의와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고
안정과 번영을 누리게 하소서.
주여, 온 세상이 주님의 길을 알게 하시고
모든 나라가 주님의 구원을 깨닫게 하소서.
하느님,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어
주님의 성령이 우리를 떠나지 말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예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어 마귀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로 하여금 날마다 죄에 대하여는 죽고 부활의 기쁨 안에서 주님과 더불어 영원히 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주 하느님, 정결한 마음과 올바른 판단과 의로운 행동이 다 주님께로부터 오나이다. 비오니 세상이 주지 못할 평화를 주님의 종들에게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한 마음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또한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평화와 안정 속에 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살아있는 모든 이들의 생명이시며 믿는 이들의 빛이시며 일하는 이들의 힘이시며 죽은 이들의 안식이 되시는 하느님, 오늘 하루를 축복 가운데 지나게 하심을 감사하나이다. 겸손히 구하오니 오늘 밤에 우리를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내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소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이 시간은 부산 교구를 위한 기도문을 함께 드립니다. 복음화 쇄신 십 년의 두 번째 해를 맞이하여 질서의 복음화를 이루게 하소서.
내 뒤에 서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식별하며 살아내게 하소서. 그리하여 창조 질서의 회복, 사회 정의 질서의 회복, 새로운 선교 질서의 회복을 이루게 하소서. 교구의회에서 식별하여 세운 목표대로 모든 교회들과 공동체들마다 올해의 과업들을 충실하게 시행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교회마다 기쁜 교회, 깊은 교회로 향상되게 하소서. 코로나십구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올해 중점 사업, 창조절 도입, 녹색교회운동, 안전한 교회운동, 사회정의 실천, 건강한 교회 촉진, 사목학교, 온라인 선교, 기도밴드와 공동기도 활성화를 온 교회가 성실하게 수행하게 하소서. 교회위원과 성직자, 신자들이 새로운 도전 앞에 용기를 가지고 나아가고 변화를 기꺼이 수용하게 하소서. 교회의 체질과 교회의 문화를 개선하도록 결단하게 하소서. 동래교회의 환지 용도 변경이 순적하게 이뤄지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 나라의 착한 일꾼들이 되게 하소서. 주교 오네시모는 하느님 중심으로 서고 사제들은 날마다 복음을 듣고 복음을 선포하며 신자들은 복음의 기쁨을 누리며 전하게 하소서. 성직 지망자 허 바실리우스, 이스테파노, 이토마와 성직 희망자들이 복음의 기쁨을 깨달은 좋은 일꾼들로 세워지게 하소서. 또한 모든 사회 선교기관들이 이웃들의 필요에 응답하며 복음의 기쁨을 나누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수도회마다 성소로 가득하게 하소서. 가난, 정결, 순명으로 주님을 따라 나선 성 프란시스 수녀회, 오주봉헌 수도회, 성가수녀회, 성 프란시스 수도회에 은총과 부르심이 풍성하게 하시고 새로운 열망자들을 보내주시며 이 땅에 성육신하신 그리스도의 신비를 전하는 빛을 늘 밝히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중보기도와 섬김이 불꽃처럼 타오르게 하소서. 이 땅에서 작은 마음과 뜻이 하나 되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리는 중보기도가 교회와 가정마다 불꽃으로 타오르게 하소서. 성공회 중보기도회, 세계 성공회 기도 물결, 세계 어머니 연합회의 정오기도를 통하여 세상에 기도 물결이 넘치게 하소서. 아론기금 후원자, 케냐 아동 일대일 후원자, 선교 후원자들의 섬김을 기억하여 주시고 복음의 통로로 쓰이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세계 성공회와 대한성공회가 주님께 기쁨이 되게 하소서.
이천이십이 년으로 연기된 람베스 회의, 캔터베리 대주교 저스틴이 세계 성공회 공동체의 화합과 일치를 이끌게 하시고 의장 주교, 서울교구 주교 베드로, 대전교구 주교 모세, 부산교구 주교 오네시모, 큐슈교구 주교 루가가 목자장이신 예수님을 잘 따르며 양떼 냄새 밴 섬기는 종들이 되어 이 세상과 교회의 소망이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이 시간은 특별한 기도 지향을 가지고 함께 기도를 나눕니다.
수도자와 성소를 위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우리를 위하여 가난해지심으로 우리를 부요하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청빈과 정결을 순명으로 서약하고 주님을 따르도록 부르신 사람들, 특별히 칠월 십육일 성직 청원자의 날을 기억하시고 그에 참여하는 우리 교구의 성직 희망자, 청원자, 열망자들의 성소와 사명을 인도하시고 거룩하게 하시어 그들이 기도와 봉사로서 주님의 교회를 풍성하게 하며 생활과 경배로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영원히 사시며 다스리나이다.
아멘.
아멘.
산업을 위하여 전능하신 하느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서 친히 일을 하심으로써 노동을 신성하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주님의 백성들이 일하는 곳에 함께 계셔서 산업에 종사하는 이들이 주님의 뜻을 따라 일하게 하시고 자신들이 하는 일에 긍지를 갖게 하시며 정당한 노동의 대가와 건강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이 시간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특별히 부산 교구와 자매 결연을 맺고 있는 큐슈 교구를 위해서 어, 교구장 무토 루가 주교와 후쿠오카 성 바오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특별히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다양한 세대의 사람들이 어울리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건축을 위한 노력이 결실을 맺고 교회의 꿈을 실현하는 성당 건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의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세상의 정의와 평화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특별히 혐오와 비난과 폭력이 없는 세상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미얀마의 민주화를 위해서 희생당한 사람들 기억하고, 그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하루속히 정상화되고 민주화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합시다. 미얀마 어, 성공회 여덟 개 교구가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느님의 도우심을 이 시간 함께 구합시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의 부르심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디모테오 학교를 위해서 또 파이오니아 과정, 또 설교 과정, 전례 과정에 신청한 우리 신자 사역자들이 그 과정을 잘 마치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봉사, 헌신할 수 있는 일꾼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또 이를 위해서 수고하는 신부님들과 강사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합시다. 칠월 사일부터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디모테오 학교가 좀 더 풍성하고 하나님께 헌신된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의 부르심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아멘.
전능하신 하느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아멘.